안녕하세요. 여러 가지 분야를 재미있고 쉬운 영어로 알아보는 그레이스 선생님 시간이에요. 자, 오늘은 debate 한번 볼게요. 제목이 주제가 뭐냐면 Are cats better pets than dogs? 자, 고양이들이 강아지보다 더 좋은 애완동물일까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고양이들이 강아지보다 더 좋은 애완동물일까요? 자, introduction 도입 부분 보시면요. According to the American Veterinary Medical Association, the dogs and cats are the most popular pets in the United States. 자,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이죠. 자, 미국 수의사 협회에 따르면, 자, veterinary 하면 수의사의, 그래서 veterinarian 하면은 수의사, 그래서 동물들을 치료해주는 의사죠. 그래서 미국 수의사 협회에 따르면, 자, 고양이하고 강아지가 가장 the most popular 하면은 그죠, 최상급이 되는 거죠. 형용사 최상급. 가장 인기 있는 애완동물입니다. In the United States, 미국에서. So more than 43 million American households own at least one dog, while more than 36 million own at least one cat. So more than 하면 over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4,300만 미국 households 하면 가정, 가구가 되는 거거든요. 4,300만 이상의 미국 가정이 하고 여기까지가 주어고 own 여기가 동사가 되는 거예요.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지고 있대요. 기르고 있대요. At least 적어도 최소한 한 마리 개를 가지고 있고요. 근데 while이 나왔어요. 자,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 때를 나타내는 접속사로도 쓰이고 뭐뭐 하는 반면에 하고 역접을 나타내는 접속사로도 쓰이죠. 자, 반면에로 쓰였죠. 여기서는. 반면에 3,600만 이상의 households가 생략된 거예요. 중복되니까. 3,600만 이상의 가정이 자, own 소유를 하고 있어요. 기르고 있어요. 적어도 한 마리 고양이는 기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강아지를 기르는 가정이 좀 더 많네요. But here's an old age questions. Do you prefer cats or dogs? 자, age old 하면은 구식의 오래된 전형적인이란 뜻이거든요. 자, 여기 아주 오래된 계속 되어지는 그런 전형적인 질문이 있어요. 그게 뭐냐? Do you prefer cats or dogs? 자, prefer 하면은 더 좋아하다예요. 그냥 좋아하다가 아니고 더 좋아하다. 자, cats or dogs. 그러니까 고양이랑 개 중에 고양이나 개 중에 어떤 걸 더 좋아합니까? 고양이를 더 좋아하십니까? 강아지를 더 좋아하십니까? 라고 하는 질문이 age old question하고 같은 동격이 되는 거죠. 이제 콜론이 즉 다시 말하자면 하고 앞에 내용을 갖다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줄 수 있는 접속사 대신 쓸 수 있는 그 표시예요. 다음 페이지 보실게요.
자, Constructive Pro Debater 1 헬리. 자, 헬리가 주장하는 그 찬성하는 거예요. 그 뭐에 찬성하는 거였죠? 저 고양이가 강아지보다 더 좋은 애완동물이다. 주제를 항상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자, 거기에 찬성하는 그 헨리가 뭐라고 하냐면 I prefer cats because they are a lot more self-sufficient compared to dogs. 저는 고양이가 더 좋아요. 하고 왜 좋은지 이유가 나와요. 왜 좋아요? 자, they are a lot. A lot이 여기서 많은이란 뜻이 아니에요. 그래서 more 붙었으니까는 뭐예요? 저 형용사 비교급이 되는 거죠. 그래서 a lot이라고 하는 것은 형용사 비교급을 강조해주는 부사예요. 그래서 훨씬 더 많이. 그러면 형용사 비교급 강조하는 부사가 또 뭐 있을까요? 자, a lot 있고 far. 그죠? even much, still이 있죠. 그래서 훨씬 더 많이 self-sufficient 하면은 자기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자급자족할 수 있는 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compared to dogs, 강아지들에 비하면 훨씬 더 많이 자기 스스로 자급자족할 수 있기 때문에 고양이가 더 좋습니다. 자, cats are able to survive on their own if you provide them with these three essential resources: food, water, and a litter box. 자, 고양이들은 are able to, 그렇죠. 조동사 can을 대신 쓴 거죠. 할 수 있습니다. survive, 생존할 수 있어요. On their own, on their own, one's own 하면은 자기 자신의 방식으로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방식으로 자기 자신이 알아서 생존할 수 있대요. 자, if you provide 하고 조건절 나왔어요. 만약에 여러분이 provide A with B, A에게 B를 공급하다예요. 자, 걔네들에게, 걔네들은 누구죠? 고양이들이죠. 고양이들에게 이 세 가지 essential resources, 세 가지 필수적인 자료, 재료, 이 세 가지 필수적인 자료, 재료만 제공한다면 고양이들은 자신들의 방식으로 생존할 수 있대요. 자, 그럼 아까 마찬가지로 또 콜론이 나왔죠. 이 세 가지의 필수적인 꼭 필요한 재료가 뭐냐면 food, 음식, water, 물, 그리고 litter box, 화장실이죠. Litter가 원래 쓰레기잖아요. 그 고양이들은 볼일을 아무 데서나 안 보잖아요. 그 화장실로 쓸 수 있는 화장실을 말하는 거예요. So on the other hand, 반면이란 뜻이죠. So dogs rely too much on their owners. So rely on 하면은 뭐뭇에 의존하다란 뜻이에요. 자, 멍멍이들은, 강아지들은 너무 많이 그들의 주인들한테 너무 많이 의존을 한대요. So according to Hungary's Eötvös Loránd University, dogs depend on humans for affection and protection. 자, 헝가리의 그 에트보스 로랜드 대학에 따르면 강아지들은 depend on, rely on 같은 말이에요. 강아지들은 의존을 해요. 인간들에게. 자, 뭐 때문에 의존을 하느냐? For affection. Affection 하면은 애정이 되는 거죠. 근데 affect 여기까지만 보시면 동사예요. 영향을 미치다. 그래서 애정에 대해서 그리고 protection 보호에 대해서 그 사람들한테 의존을 한대요. Dogs have been domesticated to be man's best friends, but they are more like babies. 그래서 강아지들은 have been domesticated. 자, domesticate가 그렇죠. tame, 길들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강아지들은 길들이는 게 아니라 어떻게? 길들여져 온 거예요. 그래서 길들여져 왔습니다. 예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러고 있으니까 완료 시제를 썼고 길들여지게 되다. 수동이니까 have been domesticated 하고 완료 수동태를 쓴 거죠. 그래서 강아지들은 길들여져 왔어요. 자, 뭐 하도록? To be man's best friend. 자, 사람들에게 가장 좋은 친구가 되기 위해 길들여져 왔대요. 자, 하지만 they are more like babies. 걔네들은 누구죠? 그렇죠, dogs. 강아지들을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그 강아지들은 걔들은 자, 더 많이 애기 같아요. 그래서 people pamper dogs and treat them like their own children. 자, 그래서 pamper 하면은 pamper도 그 애기용 기저귀 그 brand name이기도 해요. Pamper가 이게 cherish, 소중히 하다, 아끼다, 보살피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강아지들을 막 소중히 보살펴요. 그리고 treat them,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것도 강아지들이래요. Dogs. 그래서 강아지들을 다뤄요. 마치 자신들의 자식들처럼, 자녀들처럼 강아지들을 다룬대요. 자, 다음 페이지 보실게요. 자, 반대예요. 뭐에 대한 반대였죠? 고양이가 강아지보다 더 좋은 애완동물이다. 주제 항상 명심하시라고 그랬죠. 그래서 애슐리가 뭐라고 했냐면, 자, dogs are great companions. 강아지들은 아주 좋은 companions, 친구예요. 그래서 companion은 이제 가까운 친구를 가리켜요. 그래서 fellow 쓰셔도 되고 뭐 friend 쓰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they are always eager to play with you and can provide hours of joy. 그래서 they가 가리키는 건 dogs가 되는 거죠. 대명사가 가리키는 거 꼭 바로바로 짚고 넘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강아지들은 항상 be eager to 하면은 뭐뭐 하고 싶어 하다, 뭐뭐 하기를 열망하다, 갈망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eager라고 하는 자체가 뭐뭐 하고 싶어 하는 이라는 뜻의 형용사거든요. 그래서 be eager to 숙어로 외워두세요. 뭐뭐 하고 싶다, 뭐뭐 하기를 갈망하다, 열망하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막 놀기를 원한대요. 그리고 can provide hours of joy. 기쁨의 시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So with cats, however, you can't really do much. 자, however, 그러나, so with cats, 고양이들하고는 하고 부사구예요. 고양이들하고는 자, 여러분들은 정말로 많은 것을 할 수 없어요. So they are standoffish, cold, distant, and prefer to keep to themselves. Standoffish 하면은 그 stand off 형용사 형태고요. 얘도 standoffish 하면 얘도 형용사 형태예요. 그 쌀쌀맞은, 냉정한, stand가 서다잖아요. 자, off 하면은 떨어지는 거잖아요. 그 떨어져 서 있는 거리를 두는, 그러니까는 냉정한, 쌀쌀맞은 이런 뜻이거든요. stand-offishness 하면은 쌀쌀맞음, 냉정함이라고 하는 명사가 되는 거죠. standoffishness. 자, 그래서 고양이들, 여기서 they 가리키는 건 고양이들을 가리키는 거죠. 고양이들은 쌀쌀맞습니다. 정이 없대요. 자, 그리고 cold, 차가워요. 성격이. 그 distant, 거리를 유지해요. 그리고 prefer to, 자, prefer. 여기서 prefer는 cold, distant 형용사랑 연결이 되는 게 아니라 비동사랑 연결이 되는 거죠. 동사. 자, 걔네들은 prefer to keep to themselves. 자, keep to oneself 하면은 자기만 알도록 숨겨두다, 자기만 아는, 알게 뭐 숨다, 숨다는 뜻이 있거든요. 이게 자기만 알고 이렇게 숨겨두고 자기 자신을 막 숨겨요. 뭔가를 숨기고 숨겨요. 자기 자신을. 자, 그리고 prefer는 prefer to, to 부정사 목적으로 취할 수도 있고 동명사 목적으로 취할 수도 있어요. 자, but dogs are sociable and love to play interactively. 하지만 강아지들은 sociable 하면은 사교적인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나온 standoffish, 뭐 cold, distant 이런 거랑 상반되는 개념이 되는 거죠. 사교적이고 love to play interactively, interact가 서로 상호 교류하는 거예요. 혼자 일방통행이 아니라 같이. 그래서 interactively 하면은 상호적으로, 서로 상호 교류적으로 같이 노는 걸 좋아합니다. 그 혼자 고양이처럼 혼자 막 숨고 혼자 노는 것보다 막 이렇게 어울려 노는 걸 좋아한대요. So they will catch an object and bring it back to you over and over again. So they will. 그것들은 뭐죠? 그쵸? Dogs가 되는 거죠. 대명사. 그래서 걔네들은, 강아지들은 will catch an object, 물건을 잡아요. 그리고 bring it back, 그것을 다시 가져와요 하고 이때 bring은 앞에 나온 catch랑 나란히 병렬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걔네들은 물건을 잡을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여러분에게 가져올 거예요. Over and over again. 계속해서 반복해서. 그러니까 던지면 또 가져오고 던지면 또 가져오고 또 찾아오라고 하면 찾아오고 계속 이렇게 반복을 할 거래요. So if you throw something at cat, they aren't even bat an eye. 자, 하지만 여러분이 뭔가를 고양이한테 던진다면 throw At는 뭐뭐에게 던지다예요. 그래서 고양이에게 뭔가를 물건을 던진다면 걔네들은 고양이죠. 그래서 won't even a 자, bat가 원래 명사로 쓰면 그쵸, 방망이잖아요. 그래서 bat an eye 하면은 눈 하나 깜짝 안 하다예요. 우리나라 표현으로. 자, 눈 하나 깜짝 안 할 거예요. 물건을 던져도 고양이들은 눈 하나 깜짝 안 할 거래요. So they might go after it, but they won't bring it back to you. 자, 고양이들은 might를 썼죠. 굉장히 불확실한 추측이에요. 그럴 수도 있고 안 그럴 수도 있고. 그 물건을 쫓아갈 수도 있어요. 물건을 쫓아갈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걔네들이 그것을 가져다 주지는 않을 거예요. 뭐 던지면은 쫓아는 가는데 그냥 자기가 호기심 나서 쫓아가는 거지 그걸 강아지들처럼 가져다 주진 않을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애슐리가 반대. 저 강아지가 애완동물로 더 좋은 이유를 주장을 한 거죠. 그 다음 페이지 보실게요. 네, 다음 보실게요. 저 rebuttal, 반박이에요. 저 pro debater one 헨리. 자, 헨리는 고양이가 강아지보다 더 좋은 애완동물이라고 찬성했던 헨리가 어떻게 반박을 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lots of people assume that cats are standoffish, but they are just self-sufficient. Assume이라고 하는 동사가 나왔어요. 중요해요. 그래서 assume은 무슨 뜻이에요? 저 가정하다예요. That 이하의 사실을 가정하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의견을 말하는 게 아니라 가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가정을 합니다. 뭐라고 가정을 하느냐? 저 고양이들이 standoffish, 쌀쌀맞다. 하지만 걔네들은 just self-sufficient, 그냥 혼자서 스스로 잘하는 것 뿐이지 쌀쌀맞다고 하는 가정을 가지고 있다. 가정, 그러니까는 쌀쌀맞다고 추측은 하지만 쌀쌀맞은 게 아니다. 그냥 혼자 잘할 뿐이다 라고 얘기하네요. So they are independent animals. So you don't need to give them the constant attention that dogs need. 그래서 걔네들은 하고 여기서 they는 그쵸, 고양이들을 가리키는 거죠. 근데 고양이들은 independent 하면 independent 하면은 독립하는, 그죠? 독립적인 동물이에요. 그래서 don't need to. 자, don't need to 쓰셔도 되고요. 자, need라고 하는 게 부정문에서 조동사로 쓰이거든요. 그럼 뭘로 써도 될까요? 그쵸? Need, 아이고, not으로 쓰셔도 돼요. 자, need not으로 쓰시고 뒤에 동사 원형 쓰셔도 돼요. So you don't need to 쓰셔도 되고 you need not to give them. 걔네들한테 constant attention, 지속적인 관심을 줄 필요가 없어요. 어떤 지속적인 관심이냐? 자, dogs need, 강아지들이 필요로 하는 지속적 관심하고 that 목적격 관계대명사 나왔죠. 자, cats are low maintenance as well. 자, low maintenance, maintain 유지하다는 뜻의 동사고 maintenance 하면 유지 보수잖아요. Low maintenance 하면 손이 덜 가는 거예요. 근데 고양이들은 또한 손이 덜 갑니다.
They groom themselves to keep clean. But dogs need to be bathed every other day and have their fur plucked out once in a while. 자, 걔네들은, 그래서 they가 가리키는 게 누굴까요? 고양이들이에요. 자, 고양이들은 groom themselves. Groom이라고 하는 게 뭐죠? 그래서 손질하다. 그 다음에 무슨 꾸미다 이런 뜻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groom themselves to, 자기 자신을 자기가 알아서 손질을 해요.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 Keep clean. 깨끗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뭐 털이나 뭐 이런 거를 자기가 다 손질을 한대요. 자, 하지만 강아지들은 need to be bathed. 이제 bath는 목욕이고 동사하면 목욕 시키다거든요. 자, 그래서 목욕이 되어질 필요가 있어요. Every other day니까는. 그러니까 뭐 격일로 아니면은 무슨 그 격일이 되는데 뭐 격일로 시키기도 하고 일주일에 뭐 한 두 번 정도 시키기도 하죠. 그러니까 격일로 목욕이 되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격일로 목욕을 시켜야 되고요. 자, 그리고 have their fur plucked out. 그래서 have 사역동사거든요. 그들의 털, 강아지들의 털이 pluck이라는 게 뽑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강아지 털을 다 뽑아버리자는 얘기가 아니라 털 손질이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plucked 하고 과거 분사 써주셔야 돼요. 수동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자, 그들의 털이 그리고 어떻게 once in a while 가끔씩 손질이 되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털을 뽑는다고 하면 좀 이상하잖아요. 그죠? 손질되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고양이들은 깨끗하게 자기가 알아서 뭐 청결을 유지한대요. 하지만 강아지들은 이틀에 한 번씩 목욕도 시켜줘야 되고 그 다음에 또 가끔씩 털 손질도 해줘야 된대요. Cats just need a litter box to use the restroom. 자, but you need to take your dog out for a walk several times a day. 자, 고양이들은 단지 그 화장실을 사용하기 위해서 litter box, 화장실용 박스만 있으면 되지만, 자, 하지만 여러분은 강아지를 take, 데려갈 필요가 있어요. For walk, 산책으로 데려갈 필요가 있다. 즉 산책을 시킬 필요가 있어요. 자, 하루에도 몇 번씩 산책을 시켜줘야 된대요. 자, 여기서 이 문장을 잘 보세요. 이 문장을 잘 보시면은, 자, 고양이들은 화장실 얘기가 나왔어요. 그죠? 화장실을 위해서 그냥 조그만 박스만 있으면 돼. 자, 그러면 여기서 but가 나왔으면 앞에 내용하고 반대잖아요. 그럼 여기서 반박을 할 때 고양이들이 이거 화장실 때문에 조그만 박스만 있으면 돼. 그러나 강아지들은 뭐 패드도 필요하고 뭐 외출할 때 뭐 그것도 뭐 가져가야 되고 뭐 비닐봉지도 가져가야 되고 뭐 이런 얘기가 나와야지 연결이, 그쵸? 자연스러운 거죠. 근데 여기서 헬리는 뭐라고 했냐면 산책을 시킬 필요가 있다. 그래서 앞에는 화장실 얘기, 뒤는 산책 얘기 좀 안 어울리게 엮었어요. 자, how inconvenient, 얼마나 inconvenient, 불편한가. 자, 그리고 헨리가 반박을 하는데 assume, 가정하다는 assume이란 단어도 썼죠. 그리고 여기서는 앞하고 뒤가 좀 안 맞게 주장을 펼쳐요. 자, 그러면 애슐리의 의견을 볼게요. 다음 페이지 보실게요. <clears throat> 자, 애슐리 의견 보면 according to a study from Kyoto University, all dogs, no matter the dog breed, they feel protective and defensive of their owners. 자, 도쿄 대학의 네, 교토, 아, 죄송해요. 교토 대학의 그 연구에 따르면 저 모든 강아지들, no matter the dog breed, breed가 그쵸, 기르는 거예요. 자, 그 개들이 사육이 되든지 안 되든지 간에 자, 모든 개들은 하고 all dogs가 주어예요. 동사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feel protective. 그 보호를 해야 된다는 보호성을 느낀대요. 자, 그리고 defensive of their owners. 그 주인에 대한 보호를 해야 되는 보호성. 그 다음에 defensive, 방어를 해야 되는 방어성을 느낀대요. So they can sense when someone's in danger and they can even judge one's character. 자, 그래서 걔네들은 누굴까요? 저 강아지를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걔들은 can sense, sense 조심하세요. sense가 느끼다, 감지하다는 뜻이고요. 센서하고 헷갈리시면 안 돼요. 센서는 명사예요. 그 뭐 적외선 센서, 감지기예요. 뭐 이런 자외선 센서 이런 얘기 하잖아요. 자, 그들은 느낍니다. 어떤 사람이 in danger, 그렇죠. 위험에 빠졌을 때 느낀대요. 감지할 수 있대요. 자, 그리고 걔네들이 can even judge. They가 가리키는 거 계속 강아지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자, 심지어 어떤 사람의 캐릭터, 성격이나 특징까지도 judge, 판단을 할 수 있대요. 강아지가. 자, dogs will stay by your side and try to protect you out of loyalty. 그래서 강아지들은 그래서 항상 stay by your side. 여러분 곁에 머물 것이고, 자, 그리고 out of loyalty니까는 충성심이죠. 충성심에 넘쳐서 여러분들을 보호하기 위해 노력할 거예요. 자, however, cats. 그러니까 cats, however, they tend to run off and hide when they feel threatened. 자, 그러나 고양이들은 tend to 하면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죠. 그래서 tend는 to 부정사 만든 목적어로 뒤에 취하거든요. 저 run off 하면 도망가요. 달려가 버려요. 도망가서 숨어요. 뭐 할 때? 자, 걔네들이 feel threatened. 근데 they가 가리키는 거 고양이들이죠. 고양이들이 threaten이 위협하다라는 동사거든요. 그래서 위협을 하는 게 위협받는 거죠. 그래서 위협을 받는다고, 위험하다고 느끼면 도망가서 숨어버리는 경향이 있대요. 그래서 이게 뭐랑 반대가 되는 거예요. 강아지하고 여기서 완전히 반대가 되는 거죠. 윗글하고. In addition, 게다가 dogs are gifted.
With a keen sense of smell. 자, 게다가 강아지들, 아, gifted 하면 gift가 선물이잖아요, 명사. 그럼 동사로 쓰이면 천부적인 재능을 부여받다거든요. 그래서 천부적인 재능이 있어요. 자, 뭐요? Keen 하면 아주 예민한 날카로운이에요. Sense of smell, 아주 예민한 날카로운 후각을 천부적으로 갖고 태어나도록 그 재능을 받았대요. So they can detect abnormalities in the human body, including cancer and low blood sugar. 자, 그래서 강아지들은 detect 하면 감지하다죠. 자, 감지를 해야 abnormalities 하면은 abnormal 하면은 정상이 아니에요. Normal이 정상이잖아요. 그럼 비정상적인 걸 감지할 수 있대요. 자, in the human body 어디서? 인간의 몸에서. 자, including 포함을 해요. 뭘 포함해? Cancer. 암과 저 low blood sugar 저혈당이 되는 거죠. 저혈당을 포함해서 인간 몸속에서 뭔가, 그렇죠. 부자연스러운 뭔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를 강아지가 감지할 수 있대요. 이런 거는 관련된 기사나 이런 거 뉴스 같은 경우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강아지가 뭐 암을 발견해 주거나 이런 거는요. 자, 그래서 이건 애슐리의 반박이었어요. 애슐리의 반박은 그렇죠. 강아지가 고양이보다 더 좋은 이유였죠. 그러면 이제 의장이 두 사람의 의견을 들었어요. 주장도 듣고 반박도 듣고. 그럼 누구의 의견이 더 옳다고 생각하는지 의장의 의견을 볼게요. 다음 페이지 보실게요. The judge's comment. This week's winner is Ashley. 이번에 승자가 애슐리래요. So although her constructive argument could have been stronger, she redeemed herself with a solid rebuttal. 자, 그녀의 그런 constructive argument니까 체계적인 막 주장이 자, could have been stronger 하면은 자, could have pp 하면 과거에 추측을 나타내요. 뭐뭐였을 수도 있다. 뭐뭐였는지도 모른다. 그래서 가정법 과거 완료 동사 모양이거든요. 그 추측이에요. 좀 더 이렇게 강했을 수도 있다. 너무 이렇게 stronger, 그러니까 강하게 확 이렇게 밀어붙였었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저 redeemed herself, 그녀가 이제 보완을 했어요. 자기 자신 주장한 거를 뭘로? Solid rebuttal. 아주 확고한 반박으로. 뭐 주장은 막 너무 강하게 막 아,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뭐 이게 안 좋아, 이렇게 몰아붙인 경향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거를 갖다가 아주 확고한 반박으로 보완을 했대요. 자, Henley, however, committed the patio principle fallacy. 하지만 헨리는 commit 하면 저지르다는 뜻이잖아요. 자, patio principia fallacy라고 하면 좀 어려운 말이 나왔죠. 자, patio 하면은 이게 논리적으로 틀린 생각이에요. 그리고 patio prophecy 하면은 성결 문제 요구의 그 허위라고 해가지고 그 논리적으로 틀린 생각을 그 주장을 해가지고 오류를 범하는 거거든요. 토론을 할 때. 자, 그래서 헨리는 그런 그 허위, 논리적으로 틀린 생각을 문제 요구하는 허위에 대한 오류를 저질렀대요. Fallacy가 오류잖아요. So this is also known as a circular argument, which is when you rephrase what you initially stated. 자, 이것은 또한 하고 facial principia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이 나오네요. 자, also known as 뭐뭐로서 알려지다예요. 자, circular argument. Circular argument는 순환 논증이라고 증명하고자 하는 결론을 다시 전제로 하여 결론을 증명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순환 논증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 순환 논증은 자, 여러분이 initially 처음에 말했던 것을 다시 말할 때, 그죠? 다시 말할 때, 처음에 말했던 주장한 것을 나중에 또 다시 말할 때 이런 순환 논증이라고 합니다. 라고 하는 뜻이에요. 자, 그럼 헨리가 어떤 실수를 저질렀느냐? 아까 앞에 선생님이 지적했죠. 그 교토대학의 자료도 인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헨리가 주장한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반박을 했어요. 주장한 거에 대한 반대 내용을 했어요. 하지만 헨리는 assume, 가정한 내용을 썼지 사실을 쓴 게 아니에요. 그리고 어떠한 그런 자료 근거도 없었어요. 그리고 앞하고 뒤하고 아까 봤던 것처럼 앞에는 화장실이 필요 없어. 하지만 강아지는 맨날 데리고 산책을 해야 돼. 자, 이런 식으로 앞과 뒤가 연결이 되지 않은 오류를 저지른 거예요. 그래서 요번 debate의 승자는 애슐리가 됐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잘 읽어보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